안녕하세요. 구범준 피디입니다. 아, 예. 사실은 오늘이, 오늘 강연회가 세바시가 꼭 만 육 년이 되는 생일날 강연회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여러분께 인사하러 나왔고요. 또 중요한 것은 이번 오월부터 씨비에스 티비의 한 프로그램이었던 세바시가 이번 오월부터는 아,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이라는 주식회사 법인이 됐습니다. 네. 다 어, 세바시 팬 여러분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세바시를 지난 세월 동안 만들어 오면서 어, 나이도 많이 들었지만 사실은 성장도 많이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여러분들 앞에서 제가 그 성장의 비밀이, 비밀의 키워드를 좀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게 저는 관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관심의 두 가지에 대한 관심인데요. 하나는 자기 자신에 대한 관심이에요. 생각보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뭘 좋아하는지, 내 꿈은 뭔지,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가치는 무언지. 저는 세바시를 하면서 그런 것들을 스스로 많이 성찰했던 것 같고 얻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세상에 대한 관심입니다. 우리가 무관심한 것들, 우리가 일하지 않는 것에서 일어난 일들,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세상을 바꾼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황당함이나 황망함이나 분노에서 시작했지만 국민이 정치와 나라에 관심을 가지는 순간 세상이 바뀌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 관심은 어디에서 얻을 수 있겠습니까?
네.
어디에서 얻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세바시가 이 두 가지 관심을 여러분들에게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식회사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의 성장과 또 우리 이 세상의 변화를 위해서 그 관심을 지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세바시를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